건물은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건물로 아주 그 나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그 경복궁 앞에 있었던 조선 총독부 건물, 그거를 나중엔 중앙청이라고 했죠. 그리고 또 그 후에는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여러 찬반 논란 끝에 나중에 결국은 철거가 되었습니다. 김영삼 그 정부에 대해서 뭐 저도 뭐 별로 이렇게 뭐 좋아하지 않는데, 그 중에 딱 하나 뭐 잘한 게 있다고 싶으면은 그 중앙청 건물을 그거를 이제 철거를 한 게 제일 전 잘했다고 봅니다. 여러 가지 치적 중에서 잘한 건 하나도 없죠. 제일 잘한 거 하나 꼽자면은 제가 말씀드린 지금 바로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이 시청 건물입니다. 이 시청 건물도 전에 철거 논란이 한참 있었고 철거가 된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나중에 흐지부지하게 이게 그냥 존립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요. 예. 여러분도 아다시피 뭐 이게 뭐 특별히 무슨 뭐 예술적으로 멋있거나 뭐 이런 건물도 아니고, 또 그런 걸 떠나서 이건 아주 우리에게 역사적으로 아주 나쁜 의미의, 그리고 우리 조선 민족에게 아주 그 나쁜 그 치세를 떨친 그 아주 나쁜 건물 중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서울 도서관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네요. 지금은요. 여기 보니까 서울시 옛청사는 일제강점기인 1926년 경성부 청사로 건축되어 사용되다가 광복후 서울특별시 청사로 사용된 건물이다 해가지고 쭉 이렇게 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저는 이 시청 건물을, 구시청 건물을 좀 철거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서울의 가장 중앙통 이 메인 거리에 이런 똥덩어리 건물, 아주 그 네거티브적인 건물이 있다는 게 저는 사실 아주 달갑지 않으며, 아직까지 있다는 이게 존립하고 있다는 건물 자체가 존립하고 있다는 자체가 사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슨 뭐 일제청산, 뭐 친일파 청산, 뭐 이런 얘기하면서 이런 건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관용적으로 보는 이유에 대해서는 사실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그 많은 건물들을 네거티브적인 건물을 전부 다 해체하지는 못할 망정, 해체하지는 못하겠죠, 전부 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우리 중심부, 우리나라의 가장 중심부 메인통 거리에 있는 이 가장 이 안 좋은 의미의 건물들은 적어도 철거 또는 이전을 해야 되지 않는가. 예? 적어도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철거를 또 이 반대하는 반대파들이 또 사실 의외로 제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이 주장하는 게 뭐 교육적인 차원에서 남겨놓자. 다음에 건축학적인 의미에서 또 중요한, 건축학적으로 또 중요한 의미가 있으니까 남겨놓자. 또 한 가지는 또 외국의 사례를 들어서 좀 남겨놓자. 뭐 이런 주장, 뭐 여러 가지 주장을 피고 있는데, 그 중에 제가 크게 세 가지로 제가 지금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반박을 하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런, 저는 아주 볼 때마다 이 건물이 흉물스럽습니다. 예, 이 건물 때문에 우리의 조선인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건 아주 나쁜 의미의 그 건축적, 역사적으로 아주 나쁜 의미의 건물입니다. 일본 놈들이 얼마나 치밀하게 모든 거에 대해서 계획적으로 했느냐면은, 지금의 없어진 그 중앙청, 그 경복궁 앞에 있는 중앙청도 그거를 들여다보면은 일자라는 건물, 그 글씨가 써 있다고 합니다. 일자. 일본 할 때 일자. 그 다음에 이 시청 앞에 있는 이 건물, 시청 건물, 이거는 본자라는 그 글씨 형태를 따서 만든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조선을 통치하기 위해서 아주 거기 경복궁의 그 앞에다가 경복궁의 중요한 유적, 우리의 그 정각, 소중한 그 궁중의 정각들을 다 앞에 있는 거를 전부 파손해버리고 또 안에 매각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조선 총독부라는 건물을 세워줬죠. 그 악독한 조선 총독부 건물을. 그 다음에 이 시청 건물도 일본자의 본자를 떠서 세운 건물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그 네거티브적인 건물을 굳이 우리가 존립할 해줄 필요가 있는가, 이거를 저는 빨리 이거를 사회적인 운동이 일어나서 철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사실 외국에서도 이런 건물들이 그 중앙통에 과연 있겠습니까? 뭐 서울 뭐 이런 우리 변두리 쪽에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사실 뭐 굳이 뭐 그걸 철거할, 뭘 철거는 해야 되겠지만은 그렇게 급하게 우리가 철거할 그 필요성은 사실 급하게 생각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서울 중심부에 있는, 우리의 가장 중심부 메인통에 있는 거리에 있는 이 건물은 적어도 철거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교육학적으로 이거를 남겨뒀다고 이런 거에 대해서 반박을 하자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지금도 그러면 중앙청에 그 경복궁 앞에 있는 중앙청도 그대로 남겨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건물이 철거되고 없으니까 얼마나 시원하고 좋습니까? 우리의 소중한 그 문화재 경복궁도 다시 복원해 가지고 다시 이렇게 세워지고, 광화문도 복원해서 세워지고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그 앞에다가 조선을 가장 악독하게 통치한 그 조선 총독부 건물을 만약에 그거를 그대로 뒀다, 지금 생각해도 그 잘못된 일 아닙니까? 얼마나 그 철거를 잘하는 일입니까? 그걸 교육적인 차원에서 놔둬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이 건물을 철거해야 될 그 이유는 우리가 저기 건축학적으로 이거를 뭐 놔둬야 된다 하는데, 정말 건축학적으로 중요한 이 서양 건축이죠. 이게 따지고 보면요. 서양 건축에 대해서, 일본 건축에 대해서 정말 연구하고 하고 싶다 그러면은 유럽 쪽에 가서 보면 많습니다. 굳이 이런 똥덩어리 건물을 굳이 연구하려고 그러면은 외국에 나가십시오. 아니면 일본에 가십시오. 일본에 가면은 이거하고 비슷한 건물도 있다고 합니다. 그거를 본따 가지고 만든 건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요. 예, 굳이 이런 흉물스러운 건물을 서울 심장부에 놔둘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면 볼수록 정말 흉물스러운 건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잠깐만요.
아니, 하여튼 뭐 옛날 그 안 좋은 문화재를 꼭 보존하자고 하는 분들, 그리고 우리 나라 곳곳에 일본 놈들이 또 그 뭐 쇠말뚝을 박았다고 합니까? 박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것도 교육장 차원에서 전부 다시 그 뭐 박아놓고 그대로 존속하고 놔둬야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암만 뭐 교육적인 차원이 중요하다, 뭐 다른 여러 방법으로 얼마나 교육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사진 자료도 있고, 아니면 축소 모형을 만들어서 아, 옛날에 이런 건물이 있었다, 이렇게 뭐 교육적으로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하여튼 저는 이 시청 건물이 철거가 되어서 정말 서울 요 시내에 좋지 않은 이미지의 일제 잔재의 건물들이 빨리 철거돼 가지고 보다 좀 이렇게 그 좋은 그림의 그 서울이 만들어지기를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저 앞에는 서울 거리 예술제 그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참 외국 사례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외국에 뭐 그 독일의 아우슈비츠 뭐 수용소라든가 뭐 이런 거는 그렇게 뭐 시내에 있지 않습니다. 외곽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과연 그 중심부에 자기네들을 그 억압했던 그 건물들을 그대로 존속할까요? 그거는 시내에 있는 게 아니라 외곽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하고 또 여러 가지 의미적인 차원이 다릅니다. 예, 그런 걸 비교할 게 아니고, 예, 과연 일본도 그러면 우리가 일본을 통치했는데, 일본이 그 중앙, 가장 중요한 거리에 일본을 통치했던 일본 총독부가 있었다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하면, 과연 그들은 그 도쿄 중앙 가장 중요한 거리에 그걸 놔두겠습니까? 동경 가장 중요한 거리에 지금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지금 그 천왕에 있는 그 건물, 그 앞에다가 조선 총독부 건물을 세워가지고 놔뒀으면 걔네들도 그걸 놔두겠습니까? 교육청 차원에서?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빨리 사회적인 운동이 일어나서 이 똥덩어리 건물, 네거티브 건물, 아주 흉물스러운 시청 건물이 철거되는 운동이 일어나기를, 사회적인 운동이 일어나기를 하는 그런 바람에서 영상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